예, 오늘 저희 집중 분석 내용은 오늘 정부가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표준지 공시지가 내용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전국에 이제 땅이 있는데 그중에서 일부 이제 샘플이라고 하면 좀 이해하시기가 쉽겠죠. 일부를 뽑아서 이제 표준지 공시지가라는 게 발표가 됩니다. 이게 이제 다른 땅값에 대한 이제 기준이 되게 된 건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국적으로 구 퍼센트 조금 넘게, 서울 같은 경우 제일 많이 올라서 십삼 퍼센트 조금 넘게 각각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따라 여러 가지 영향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부동산 시장이 좀 좋지 않다는 얘기를 저희가 여러 차례 좀 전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 올라가는 공시지가가 올라가는 이런 상황들이 부동산 시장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한번 또, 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그래서 두 분을 모셨습니다. 부동산 경제협회 한문도 회장 제 왼쪽에 모셨고요. 한양대 도시공학과 이창무 교수 저희 오른쪽으로 모셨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하나하나 좀 더 일단 두 분 말씀 먼저 듣고요. 어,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볼 텐데 첫 번째는 일단 오늘 앞서 말씀대로 구 퍼센트, 서울은 십삼 퍼센트 이렇게 올랐거든요. 네. 이거에 대해서 두 분이 각각 어느 정도 예상하셨던 바가 있으실 것 같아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부터 간단히 좀 듣겠습니다. 먼저 우리 한 회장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아, 어, 제가 뭐 예측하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토지 가격이 이제 고가 토지에 대해서 정부가 지금 이번에 표현을 좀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일반적인 토지는 뭐 예전처럼 이제 점진적으로 가겠다는 걸 표명했고, 고가 토지에 대한 어떤 현실화율이 경실련에서 발표를 했지만 그 비율이 이제 지역마다 또 국제적으로 상품마다 너무 차이가 심하다 보니까 이 지가에 대한 예측을 좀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아,
정부의 어떤 의지대로 어떤 반영 비율이 그대로 적용되는 지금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번에 올린 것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뭐 과도하지는 않다. 그리고 또 비율이 또 영 점 사 퍼센트인 고가 토지에 대해서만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올렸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뭐 조세 저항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큰 문제 없이 뭐 잘 넘어갈 것 같은데, 다만 이제 형평성 문제에서 뭐 공동주택하고 일반 단독주택하고 어떤 갭이 좀 발생을 해서 이 부분은 뭐 차차 시간을 두고 좀 해결해 나갈 게 정부의 과제라고 봅니다.
예, 그렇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 부분은 일단 좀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어요? 저, 이 수치 나온 거에 대해서?
글쎄요, 뭐 저도 뭐 크게 예상 외의 그런 숫자는 아닌 것 같고요.
음,
일단 단독주택의 인상폭과 이제 비교를 했을 때 그래도 뭐 어떤 비슷한 기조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렇더라고요. 예, 예.
근데 다만 이제 이 토지의 경우에 그 뭐 전체 토지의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고가 토지가. 뭐 그런 식의 논의 자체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영 점 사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삼천여 필지에 대한 전체 필지에 있어서 영 점 사 퍼센트면은 글쎄요, 한 십오만 필지 정도 될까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적지가 않죠. 그게 뭐 무작정 뭐 고가 토지만, 어, 상대적으로 인상률이 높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치부하기에는 또 뭐 실제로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 좀 어, 글쎄요, 뭐 저항도 사실은 좀 있을 수도 있고 뭐 논란거리가 남, 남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글쎄요. 알겠습니다. 전체적인 총평을 좀 두 분한테 좀 들어봤고요. 지금부터는 조금 디테일한 부분, 좀 그 세부적인 부분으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까 경실련 말씀을 하셔서 제가 좀 그 자료를 이제 좀 받아봤는데, 대표적으로 좀 서울 중구의 퍼시픽 타워 같은 데는 공시가격, 그러니까 건물에 대한 시세 반영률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어, 그다음에 공시지가, 그러니까 땅값의 시세 반영률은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데도 있습니다. 이 빌딩 같은 경우 매각이 됐는데 매각 금액은 사천사백억이나 되는 건물이었거든요. 이게 현-, 오늘 정부가 발표한 시세 반영률이 육십사 퍼센트가 좀 넘는데 이런 것과 비교하면은 이게 작년 기준이고요. 이 갭 차이가 너무 큰 게 아닌가 싶어서요.
그리고 그 일부 건물을 가지고 이제 정부에서 이제 예를 들었는데요. 사실 뭐 예전부터 이건 다 알고 있었습니다. 건물주들은 빌딩을 뭐 거래하시거나 전문가들은 어, 감정평가 과정에서 어떤 형평성 문제를 두 번째 치고 일단 거래량이 많지가 않고 또 물건마다 이제 또 정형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감정평가의 어떤 개인적인 의견과 물론 룰은 있습니다.
음. 아, 거래가 많지 않다. 음.
지침은 있는데 그런 것이 가세하고 또 뭐 우리가 방송상에서 적절한지 모르지만 어떤 유기적인 어떤 어떤 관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상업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런 부분이 이제 어떤 반영되다 보니까 실제 다른 뭐 공동주택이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빌딩들이 조금 예외적으로 좀 사각지대에서 놓여 있었죠.
네.
그래서 국세청이 주로, 예, 국세청에서 주로 관장을 했었는데 국토교통부에서 이제 이 부분까지도 국세청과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과감하게 이제 그동안 어떤 대기업들이죠, 주로 그분들이 상대적인 특혜였죠.
사각지대다. 예. 예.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하나하나 고쳐나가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것 같은데요.
예.
굳이 이걸 딱 지금 말씀하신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을 딱 짚다 보니까 국민들한테 어떤 뭐 반감이라고 그럴까요? 어떤 그런 공, 공론을 좀 자아내게 하는 그런 형태를 취한 거는 제가 볼 땐 보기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글쎄요.
그냥 부드럽게 하고 그냥 좀 표면화시키지 않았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좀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음. 사실 뭐 이 자료는 제가 보고 있는 자료는 이제 정부에서 나온 자료는 아니고 경실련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예, 예, 예.
정부에서도 오늘 여러 가지 사례를 내놓은 게 있거든요.
네, 네.
그거는 좀 잠시 후에 제가 어, 좀 무대에 나가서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그때 다시 좀 평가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수님께서 보시기엔 좀 어, 여기 지금 한, 한 우리 한 회장님께서는 이제 뭐 거래가 워낙에 적다, 좀 워낙에 또 사례들이 많다, 뭐 등등등 몇 가지 이유를 좀 말씀하셨는데 이게 사실은 어, 대형 건물만 이렇게 현 시세의 반영률이 낮은 거는 아니잖아요.
어, 글쎄요. 그 이제 사실 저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뭐 공시 제도가 이 갖고 있는 문제점을 조금 드러나는 드러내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과연 뭐에 대한 현실화율이냐에 대한 기본적인 질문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정부의 경우에는 뭐 시세라는 어떤 사실은 명확하지 않은 개념과 비교를 해서 현실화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렇죠. 추정 시세라고 하더군요.
그렇죠.
정부 자료에서도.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 추정 시세라는 게 어떻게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산정된지에 대해서는 사실 아무도 명확하게 얘기할 수가 없죠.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실거래 사례니까 이제 실거래 사례만 찝어서, 그것도 극단적인 실거래 사례만 찝어서 얘기를 한다 그러면 굉장히 높게 거래된 사례에 비교해서는 현실화율이 낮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게 어, 가장 기본적인 그 사례가 한전부지 같은 경우가 될 겁니다.
아, 삼성동이요?
거래된, 예, 그렇죠.
현대그룹이 인수한, 현대차그룹이 인수한 거요? 예.
그때 이제 거래된 금액이 아마 십 조가 넘었죠.
조 원 정도 됐죠. 예, 넘었죠.
근데 그 당시에 공시가격이 아마 삼 조 안 됐던가 아마 그랬던 걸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요번에 보니까 한 오 조로 올렸던데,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장에서의 적절한 가격이 얼마냐에 대해서 사실 판단하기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토지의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목적 자체가 틀리니까 어, 기본적으로는 뭐 장래에 있어서의 그 기대 수입에 대한 부분은 고려하지 않는다는 게 어떤 공시가격을 내는 데의 원칙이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어, 토지의 경우에 비용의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택지 개발한다 그러면 원주민에게 토지 수용을 하거나 어, 매입을 할 때 어, 앞으로 신도시가 돼서 어, 비싸질 땅값을 고려를 해서 보상한다 그러면은 이 사업 자체가 안 될 수가 있잖아요.
음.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떤 비용의 측면도 있어서 이제 공시지가가 갖는 어떤 보수적인 성격이 기본적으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그런 어떤 스펙트럼이 너무 넓기 때문에 사실은 어느 정도의 현실화율이 적당한가, 뭘 기준으로 하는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전히 많은 논란이 잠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지금 이 얘기 하나만 더 좀 질문을 드리면 회장님, 다른 나라에서도 특히 뭐 뉴욕의 맨하탄이라든가 뭐 일본의 도쿄라든가 이런 뭐 그, 그 서울 같은 대도시도 다 이렇게 대형 건물들이 있잖아요.
네, 예.
거기도 대형 건물들은 상당히 비싼 걸 우리가 알고 있고, 거기서도 이렇게 어, 시세와 어, 실제 정부가 세금을 매기는 기준과의 차이가 이렇게 크게 벌어져 있습니까?
예, 예. 네, 네. 음, 크지 않습니다. 아, 대한민국이 좀 타, 다른 나라, 특히 일본하고 저 대한민국이 좀 그쪽에 해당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제도상에 이게 뭐가 차이가 있는 걸까요?
제가 아, 이제 적정 가격이라는 것이죠. 이제 뭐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다 이 세금을 매기기 위한 과세표준 기준에 대한 시세를 어떤 룰을 정해놨습니다.
음,
정해놓으면 뭐 통상적인 시장에서 통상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그 환경에서 거래할 수 있는 최고의 가격이라든지 또 아니면 적정 가격, 그리고 경제 변동률을 감안해서 뭐 가감하고 이런 룰들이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한민국도 뭐 공시지가에 관한 법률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을 가지고 하는데, 그것을 이제 제대로 이행을 안 했을 뿐이죠.
음.
그래서 지금 이번 정부에서 이것을 이제 제대로 하겠다는 것이고, 뭐 덴, 덴마크나 유럽 일부 지역은 이런 부분들을 사실 각 데이터화 시켜가지고 비정형, 정형, 뭐 도로의 접근 관계 이런 것들을 다 데이터화 시켰어요.
음.
그래서 대한민국도 아이티 강국이다 보니까 제가 볼 땐 정부가 만약에 이런 추세로 뭐 의지를 갖고 간다라면 세율을 좀 낮추는 한이 있더라도 현실화는 맞춰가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좀 선진국으로 가는 방향하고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예, 예. 그렇죠.
제가 볼 때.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일단 저희가 첫 부분에서는 이 오늘 나온 그 반영률을 가지고 실제 시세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 차이가 왜 이렇게 발생 이런 부분을 좀 먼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 제가 구체적인 내용들 좀 몇 가지 저희가 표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먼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실제로 이제 세금이 얼마나 오르는지에 대한 얘기를 세무사님 통해서 직접 들어보는 시간 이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부가 내놓은 자료에 있는 어, 사례들입니다. 어, 고가 토지는 평당, 그러니까 제곱미터당 이천만 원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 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평 보통 기준으로 하면 이제 육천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고가 토지 사례는 강남구 삼성동의 한 곳이 사례를 올라와 있고요. 일반 토지, 전체 토지의 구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육 퍼센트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일반 토지는 광진구 중곡동에 있는 한 토지, 여기 뭐 집이 있겠죠. 사례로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고가 토지인 강남구 삼성동 같은 경우는 시세가 제곱미터당 팔천칠백만 원, 그러니까 한 평당 대략 한 이억 한 오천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 공시지가가 육천구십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한 해 전보다 삼십이 퍼센트 공시지가가 올랐습니다. 자, 이번에 일반 토지를 한번 보시죠. 일반 토지 같은 경우는 어, 공시지가가 이번에 오른 게 오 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고가 토지에 비해서 일반 토지의 이 상승분이 훨씬 더 낮다라는 걸 실제 이제 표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는 건데요. 어, 이렇게 이번에 정부 얘기한 대로 고가 토지의 공시지가 상승을 집중했다라는 거를 이 수치를 통해서 비교해 보시면 이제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좀 약간 흥미거리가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전국에서 가장 비싼 곳과 가장 싼 곳 두 군데를 제가 또 좀 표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국에서 제일 비싼 땅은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명동에 있죠. 어, 어느 화장품 건물인데 거기 같은 경우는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일억 팔천만 원. 그러니까 한 평으로 따지면 거의 어, 얼마입니까? 오억 원이 훨씬 넘는 그런 금액이 되는 거죠. 근데 공시지가가 백 퍼센트 두 배가 올랐습니다. 일 년 전에 비해서. 반면에 전국에서 제일 싼 땅은 전남 진도에 있는 한 곳인데 산입니다. 임야인데 제곱미터당 이백십 원, 어, 한 평당 어, 육백 원이 조금 넘는 정도 금액인데요. 영 점 이 퍼센트 올랐으니까 사실 거의 뭐 제자리 걸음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오 대 광역특별시에만 어, 해당 시에서 가장 비싼 땅도 잠깐 여러분들한테 좀 어, 재밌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서울은 보신 대로 명동이고요. 부산은 부전동에 있는 곳이었습니다. 아, 평, 어, 제곱미터당 사천만 원 정도였고요. 대구는 동성로 이가에 있는 땅이 어, 제곱미터당 천오백만 원으로 제일 비싸고, 대략 대구에 있는 동성로 이가 땅은 평당 일억 정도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인천은 부평동, 대전은 은행동이 가장 비싼 땅이었는데 보시면은 서울과 부산이 절반이 채, 서울과 부산 차이도 크고요. 대구 이런 그 지역과 서울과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다는 걸 좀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공시지가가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내는 세금, 보유세는 또 얼마나 달라질까? 이거는 저희가 정연태 세무사님을 전화 연결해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연태입니다.
삼성동 아까 저희가 표로, 표를 잠깐 보여주시죠. 삼성동 사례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삼성동 같은 경우 이번에 이렇게 공시지가가 오르면 세금이 얼마나 오를까요?
네. 네. 네, 이게 지금 이게 평, 제곱미터 기준으로 이렇게 오른 건데요. 요거를 한 백 평 정도, 한 삼백삼십 제곱미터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십오억짜리가 한 이십억 정도로 상승한 상황이거든요. 공시지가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에, 삼성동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이제 변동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아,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될 거고, 이전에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내던 세금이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해서 한 천만 원 정도 늘어날 것으로 상승되고요. 이게 거의 세율이 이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물론 이게 공시지가가 시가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라고 하지만 상당히 많이 늘어난다라고 봐야죠.
그러네요. 그러면 일반 토지도 한번 좀 사례를 보자.
네네.
아까 저희가 광진구 중곡동 한 곳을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이번에 공시지가가 오 퍼센트 올랐더라고요. 여기는 세금이 얼마나 오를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이제 기준으로 치면 한 백 평 기준으로요. 그러니까 여전히 삼백삼십 제곱미터 기준입니다.
예.
그러면 이게 한 아, 일 점 육구억 정도 되는 게 한 일 점 칠팔억 정도로 한 구백여만 원 상승한 걸로 되거든요. 요랬을 경우에는 이제 재산세를 부담해야 되겠죠. 이분 같은 경우에 오억이 안 되니까 부동산이. 그러면, 어, 세금적으로 보면 재산세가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오른, 예전에 육십사만 원 냈으면은, 어, 육십만 원 정도를 냈던 세금을 한 육십사만 오천 원 정도 내는 그런 정도 세금 효과가 있겠습니다.
대략 일반 토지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 올랐더니 어, 대략 세금을 한 오만 원 가까이, 오만 원 조금 안 되게 오른다 이 말씀이 되는 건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예, 미세하게 일반인들은 거의 못 느끼겠지만은 물론 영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이제 고가 토지들을 가지고 있는, 또 토지 위에 뭐 부속 상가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향력이 상당히 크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게요. 글쎄요.
근데 뭐, 예, 차지하는 비중이 미미하니까요.
지금, 예, 지금 그 말씀을 하셔서 그런데, 예, 예.
네, 네.
그 노후 보장, 노후 소득으로 인해서 이제 그 오피스텔이라든가 말씀하신 대로 상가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꼭 건물이 아니더라도. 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공시지가가 오르면 당연히 세금 부담이 좀 커지겠군요.
그렇습니다. 이번 공, 예.
그렇습니다. 그 공시지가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공시가격은 이제 뭐, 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다 공시가 되는데 상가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 안 되거든요.
그것도 같이 오르겠죠. 예.
어, 그렇기 때문에 공시지가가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됩니다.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마찬가지로요. 그래서 이제 삼성동이나 이런 강남 지역에서처럼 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공시지가 변동이 생기게 되면 상당히 이제 상가라든지 뭐 오피스텔 이런 쪽에 가지고 계신 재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저번에 이제 주택 공시가격 발표 났을 때도 단독주택 같은 경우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올랐거든요. 그때 뭐 한 삼십오 퍼센트 지금 한 삼십이 퍼센트 수준 이렇게 올랐으니까 아, 상당히 이제 가진 자들이 상당히 많이 영향을 받을 것이고, 이거 뭐 노블레스 오블리주 뭐 그런 측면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지만은 상당히 어떤 세부담은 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세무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정연태 세무사와 세금이 얼마나 늘지에 대한 부분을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시장에 미칠 영향 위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부는 공시지가 인상률 발표하면서 제일 신경 쓴 게 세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특히 일반 서민들은 세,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었는데요. 지금 세무사님 얘기 잠깐 또 들어보긴 했는데 교수님께서 보시기에는 기본적인 세부담 여부는 좀 어떻게 느끼세요?
글쎄요, 저는 일반 토지와 또 고가 토지라는 걸 나눈 게 조금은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좀 생각을 하고, 굳이, 예, 예, 굳이 뭐, 어, 고가 토지라 그래서 인상률을 더 높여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은 다른 생각이 있을 수가 있는 게, 결국 그렇게 고가 토지에 해당되는 그런 토지가 이용되는 행태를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뭐 상가라든가 경제적인 활동이 벌어지는 곳이잖아요.
아, 이렇게 딱 쪼개서 하는 것처럼, 예. 그렇죠.
그래서 결국 그게 소유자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이 사회 전체에 있어서 그 연결이 되어 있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활동에 있어서 영향을 안 미칠 수가 없거든요.
아, 예. 쉽게 생각하면 세입자들한테 그게 전가될 수 있다 이 말씀인 거죠.
세입자들에 대한 어떤 비용에 대한 부분들, 또 뭐 그것이 나타나는 결국 이제 영향을 주게 되면 그 상권에 미치, 미친 여러 가지 영향들, 지금까지 어떤 균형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던 뭐 도시 내 어떤 활동에 대한 부분들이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겠죠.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꼭 뭐 돈 많고 비싼 사람들한테 세금을 많이 매긴다라는 게 꼭 바람직한 결과만을 낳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어, 사실 정부도 뭐 그런 후폭풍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뭐 올린 거는 아닐 텐데요. 지금 마침 교수님께서 특히 이제 세입자들 문제, 임차인들에 대한 영향 부분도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얘기를 조금 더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거는 결국은 이 오른 만큼 또는 그 이상의 어떤 부담이 세입자들한테 전가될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오피스텔이나 이런 데 임대해서 사시는 분들도 그럴 거고요.
네.
이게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겁니까?
아, 일단 정부에서 이런 부분을 뭐 교수님도 말씀 주셨지만 어떤 시장의 균형에 어떤 문제가 생긴 걸 미리 방지하려고 좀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좀 그 상가 분, 분쟁위원회 또 사월부터 개시한다 그러고 또 그 저 환산보증금도 임대차보호법에 해당되는 환산보증금도 구억으로 이제 입법 예고했잖아요.
예. 예.
육억에서 구억으로. 그래서 정부의 그 의지는 그겁니다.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전국 상가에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상가들은 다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보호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입법 예고돼 있고 개정이 되니 이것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문제를 사전에 자기들이 방지하려고 노력한다라는 어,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이 구십오 퍼센트는 물론 해당이 되지만 말씀하신 오 퍼센트 부분, 이제 오 퍼센트 부분은 해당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오 퍼센트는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뭐 명동이라든지 홍대 앞이라든지 이렇게 어떤 수요가 많고 공급은 적은 지역의 현상은 어쩔 수 없이 이걸 이 지금 말씀 주신 세금 인상으로 인해서 결국은 세금 인상인데 그것이 이제 상가 입주자분들한테 전가가 되겠죠.
아. 아. 예.
물론 이제 상가 임대차 보호법상에 해당되는 분들은 다행이지만 환산보증금 안에 들질 못하면은 뭐 나가라 그러면 나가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압박이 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그런 일부 지역들, 그 부분들에서는 좀 사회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정부가 얘기하는 것은 그것이죠. 전 국민을 볼 때 구십오 퍼센트는 보호를 할 수 있다라고 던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넘어가는데 제가 볼 땐 그 오 퍼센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사회적 균형 문제를 좀 포용하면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약간 방치하는 듯한 표현이거든요. 구십오 퍼센트는 보호된다. 오 퍼센트는 어떻게 하겠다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너네는 어차피 핫플레이스고 사람들이 오는 데고 거기는 또 돈을 많이 버는 데니 그거는 좀 뭐 할 수 있, 사회적 약자로 보기는 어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본다라는 겁니까?
네. 굳이, 굳이 표현하면 이런 거겠죠. 수익이 임대료를 상쇄하고 수익이 발생을 하니 유지가 되는 시장이라고 치부할 수도 있겠죠, 물론.
음. 음.
그러나 냉정히 들어보면 거기 장사가 되는 어, 입주도, 입주자도 있지만 안 되는 분들은 힘들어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예. 예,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한 배려까지 정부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 상가임대차 보호법도 있고 뭐 환산 거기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이런 법적으로 아주 세밀하게 사회적 약자들을 이렇게 보호한다라는 건 사실 어려운 거 아닙니까?
어, 어려울 수 있죠. 어려울 수 있고, 이제 또 한 가지가 뭐 상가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그 뭐랄까요, 어, 변동성이 심한 그런 대상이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뭔가 비용에 대한 부담을 재산세로 주게 되면 그게 뭐 임대료로 전가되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또 임대인의 입장에선 수익률이 떨어지니까 굳이 뭐 상가를 내가 어?
그렇죠.
뭐 공실이 특히나 생기고 어? 상권이 쇠퇴해 나가면 굳이 상가를 유지할 필요가 또 없거든요. 이제 그러면 또 상가를 음, 예를 들어서 뭐 기숙사나 고시원이나 혹은 원룸 주택으로 바꿀 수도 있고 그래서 예, 그러니까 결국은 거기서 벌어지고 있는 경제적인 활동 자체가 왜곡이 된다라는 게 저는 제일 걱정스러운 부분이에요.
아, 리모델링을 해버린다 이거죠? 음.
그래서 뭔가 지금 재산세를 상대적으로 적게 내기 때문에 그 영향이라는 게 그 지역에 대한 활성화에 대한 기반을 만들어줬는데 그게 갖고 있는 소유자에게 재산세를 통해서 비용을 부담하게 되면 그 효과가 경제적 활동에 있어서의 부담과 비용의 증가로 여-, 연결이 돼서 결국은 상권의 어, 쇠락으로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조금은 그게 뭐 요번에 시작이니까 사실은 또 뭐 공시 가격이 백 퍼센트 오르고 뭐 이런 지역들은 재산세 상승에 대한 부담이 오십 퍼센트로 한정이 돼 있어서 이제 한동안 좀 그 재산세 상승에 대한 부분이 그 지역 상권에 영향을 상당 기간 또 미칠 수 있는 어떤 시발점이라는 좀 측면도 한 번쯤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긴 하죠. 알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저희가 이제 거의 다 돼서요. 한 질문을 가지고 두 분 생각을 좀 듣고 오늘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회장님, 지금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지 않습니까?
네.
일단 뭐 매매가, 전세가가 십삼 조, 그러니까 석 달 넘게 지금 이제 넉 달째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계속해서 하락세 분위기가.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정부는 계속해서 이제 이런 뭐 공시가격, 공시지가 이런 것들을 또 이제 다 사월 달에 나오죠.
예, 예, 예.
공동주택에 대한 공시가격도 좀 현실화하겠다, 더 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결국은 이제 부동산 시장에 더욱더 압박 요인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실제로 그렇다고 보세요?
네, 맞습니다. 그 뭐 하방 압력 요인인 거는 뭐, 뭐 이론이나 뭐 실제 시장에서 나타난 것이고요. 아, 다만 정부가 목표하는 의지를 우리가 시청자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냐면 아, 이천십이 년 전에 집값으로 가, 돌아가겠다는 어떤 표현을 그 정책수석이 자꾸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주택가격이 너무 급등했다는 서울에 좀 한정된 얘기인데 사실 뭐 삼, 사 년 사이에 지금 한 백 퍼센트 이상 오른 곳들이 좀 있습니다.
네.
뭐 부동산의 아이콘들이 많이 올랐죠.
음.
뭐 팔억짜리가 삼, 사 년 사이에 십육억이 됐으니 좀 과도한 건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정부의 의지대로 편안하게 가는 것에 대해서 계속 좀 일관성을 가-, 가지고 가는 건 좋은데 지금 경제 상황이 많이 안 좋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것을 굳이 막 나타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조용히 갔으면 더 시장에 좀 충격이 덜할 텐데
조용히 간다는 건 무슨 의미십니까? 그러니까 이 인상률을 좀 낮춘다, 더 이렇게, 어,
뭐 이렇게 대대적으로 뭐, 아, 그런 표현은 아니죠. 천천히 가되 뭐 그 국민들한테 좀 소통의 방식으로 이해를 구하는 형식으로 가야 되는데 고가 주택의 어떤 타겟을 두고 뭐 약간 그런 어떤 이면의 어떤 뭐 정치적 요소가 느낌이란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은 좀 모양이 좀 안 좋고 제가 예, 예, 그런 이면의 모습 때문에 이런 정책들이 전반적으로 시장에는 하방 압력으로 계속 다가오니까 더 다가오게 되는 거죠.
음, 음. 아, 좀, 예. 겉으로는 형평성을 얘기하지만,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연착륙을 위해서라면 그런 표현들을 좀 정부에서 좀 자제해서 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교수님도 기본적으로는 영향을 좀 더 압박으로 보인다 그런 거죠?
어, 주겠죠. 뭐 여러 가지 뭐 거시적인 여-, 여건도 안 좋고 그리고 많이 올랐죠.
네.
거기다가 이제 이런 그 비용에 대한 재산세에 대한 부담을 늘리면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사실은 없거든요.
음,
근데 그 가격 하락에 대한 효과라는 게 결국은 경기를 또 악화시키는 부분이죠. 이제 가격이 떨어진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가격이 떨어짐으로써 거래가 위축이 되면 결국 하나 거래될 때 나타나는 현상은 자기가 갖고 있는 자산의 일부를 소비를 하는 그런 활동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경기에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영향을 미치게 돼서 전반적인 그런 경기 위축과의 시발점으로 작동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어, 나온 표준지 공시지가 얘기를 가지고 좀 두 분과 얘기를 좀 자세히 좀 나눠봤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맞습니다.